안녕하세요, 미스터리치입니다. 오늘은 스크린 골프장 매출을 공개해 드리려고 나왔는데요. 제 주위에서 제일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도대체 스크린 골프장 하나 하면 매출이 얼마가 나오고 월 매출이 얼마가 나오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실질적으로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그리고 아마 구독자분들도 많이 궁금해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저희 RichMan 골프 5호점, 이 매장 같은 경우는 작년 10월에 저희가 오픈을 했는데요. 2020년 10월에 오픈을 해서 바이러스로 인한 영업정지가 있었고, 그래서 2021년 1월 18일 이후에 1월, 2월 결산한 내역을 가지고 제가 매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1월 매출입니다. 저희가 영업정지 이후로 1월 18일부터 말일까지 결산한 내역이고요. 레슨 수익이 1154만원입니다. 그리고 1월 연습장 수익이 970만 3615원으로 2주 만에 저희가 2200만원 가까이 매출을 올렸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들어와서 레슨 수익이 2490만 5천원이고요. 그리고 연습장 수익이 912만 6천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2월달 매출만 3,500만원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총 저희가 영업정지 이후로 1, 2월달 6주 만에 그 룸 7개로 5,500만원이 넘는 매출을 기록을 했고요. 이렇게 매출을 투명하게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5호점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고정비, 월세 관리비 600만원 정도, 그리고 인건비 빼고는 다 순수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